야, 너 떡볶이집에 넣고 그냥 가면 어떡해. 연락도 안 받고.
그게 뭐?
어?
민주야, 민주야, 우리 가봐.
그래. 어?
얘들아. 얘들아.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야, 너 뭐하냐? 너 걸어놨고 다시 배워야겠다.
그러게.
뭐하는 거야?
신비야, 왜 그래? 우리 친구잖아.
친구? 참나. 아, 나 데이터 없는데 핫스팟 좀 켜주라.
어? 나도 데이터 없는데.
뭐야, 친구라며. 그 정도도 못 해주냐?
어? 아, 알았어.
얘들아, 지은이가 핫스팟 해준대, 핫스팟. 어? 진짜? 어, 고마워, 지은아. 잘 쓸게.
그게 아니.
쌤, 제 지갑이 없어졌어요.
뭐? 다시 한번 잘 찾아보렴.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그래? 혹시 여러분 주위에 떨어진 지갑 없나요?
쌤, 지은이 가방에 지갑 있는데요?
어? 이게 뭐야?
어? 내 지갑. 맞아요, 이거 제 지갑이에요. 너가 지갑 가져간 도둑이네.
어?
나 아니야. 네 가방에서 내 지갑이 나왔잖아.
나 아니라니까? 나 진짜 안 그랬다고. 왜 다 나 의심하는데?
자, 다들 그만하고 친구 함부로 의심하지 마세요. 일단 지은이는 이따가 선생님이랑 이야기 좀 나누자.
야, 내 지갑을 훔쳐가? 이거 완전 도둑놈이잖아. 그러니까 또 뭐 가져갔어? 어? 말해!
아니야.
말하라고!
아니야, 내가 안 했어. 나 안 훔쳤어. 미안해. 나 진짜 안 훔쳤어. 아, 가기만 해. 진짜 안 그랬다고. 안 그랬다고.
야, 근데 쟤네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에이, 그러면 너까지 보복당해. 그냥 모른 척해.
자, 오늘 신비하고 민주 오늘 남아라.
네? 왜요?
너희 화장실에서 지은이 때렸다며?
네?
뭐야, 누구야? 누가 이런 거야? 야, 너냐? 너냐? 아, 진짜 누구야? 나 아니야. 나도 아니야. 뭐야, 그럼 누가 이런 거야?
내가 신고했다.
뭐야, 너?
신비하고 민주, 너희가 지은이 따돌렸잖아. 억지로 핫스팟 켜게 하고, 그리고 지갑도 신비 너가 지은이 가방에 넣은 거잖아.
뭐?
그리고는 지은이 도둑으로 몰아서 때리고 괴롭혔잖아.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친구가 괴롭힘 당하고 있는데 보고만 있고 도와주지도 않고 신고도 안 하면서 뭐가 착한 사마리안법이야? 뭐가 진정한 친구를 위한 법이냐고! 에휴, 이런 친구를 왜 고백 거절하다니. 참.
뭐?
지은이가 민호가 고백한 거 거절했거든. 친구 위한다면서.
어?
어, 미안.
어, 왜? 내가 별로야?
아, 아니, 난 친구가 더 소중해. 미안해.
하.
힘들지? 내가 도와줄까?
아니야, 내가 잘못해서 받은 벌인데 내가 해야지. 고마워. 그리고 정말 미안해.
나도 정말 미안해. 내가 널 오해했어.
이 정도 사과론 부족한데?
어? 그럼 뭐 할까? 내가 지은이 청소 다 대신해줄까?
아니, 오늘따라 떡볶이가 더 땡기는데?
어? 떡볶이 내가 살게.
어묵까지?
어묵은 내가 살게.
콜!
그럼 튀김은 누가 살 거야?
난 안 살 거야.
아니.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어, 그래!
야, 그럼 떡볶이야 먹어보겠지?
완전 상상이야.
너무 맛있겠다.
그러니까. 그럼 떡볶이는 무슨 맛?
아, 진짜. 아니, 이런 학교로 전학을 왔어. 야! 이반 짱이 누구냐? 내가 이반의 짱이 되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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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뭐 하는 거야?
우리 반 짱은 바로 우리 모두거든? 너도 짱이 되고 싶어?
그럼 너도 우리와 함께 진정한 친구가 되면 돼.
뭐? 진정한 친구?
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하하하하. 구독해줘. 제발.